근데 내가 나도 개인적으로 어릴 때 그걸 보다가 이제 걸린 적이 있는데 그 씨, 누나한테 걸렸었지. 컴퓨터가 누나 방밖에 없어가지고 누나 방에서 컴퓨터로 이제 약간 야한 사진 이런 거 약간 좀 보다가 누나가 방문을 따고 들어온 거야. 그걸 보고 누나가 누나 잠깐 하는데 바로 엄마한테 달려가가지고 엄마 상원이 이상한 거 봐 해가지고 이제 내가 그때 이제 엄마한테 딱 갔을 때는 엄마와 누나가 벌레를 보듯이 나를 쳐다봤었던 기억이 그때 굉장히 쪽팔렸었죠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밥 시켰는데 밥 오기 전까지 소통 겸 고민 상담 좀 하고 밥 먹고 컨텐츠 하다가 갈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낮방송 화이팅! 오늘 아침 방송이에요. 열심히 하는 아침이죠. 감사합니다. 나이. 고맙습니다. 아이고 아침에도 잘생겼네요 하고 아침에 공원을 감사합니다. 정상의 기분 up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쨌든 그 오늘 한번 고민 상담 한번 들어드릴까요? 제가 또 고민 상담 하나는 잘하잖아요. 제 고민은 해결 못해도 남 고민은 상담 잘하거든요. 여러분들의 고민 들어드리겠습니다.
형, 나 두 시간 후에 면접 봐. 면접 처음인데 어떡하지?
면접 처음이야? 난 면접 때 면접을 내가 한 두세 번 정도 봐봤는데 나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내가 봐온 바로는 그냥 당당한 거? 그냥 쫄면 안 돼. 쫄면은 지고 시작한 거거든요. 나는 이 회사 안 들어와도 상관없어요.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이 바이브가 그걸 이제 자만하듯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 회사 오고 싶지만 뭐 이 회사가 아니더라도 괜찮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. 이런 바이브로. 그래야지 그 상대 입장에서 그 여유가 있어야 돼, 솔직히. 그리고 뭐 능력도 있어야 되겠지만 면접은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이제 얘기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내가 능력을 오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사람이 쫄면은 그 오를 이 정도밖에 얘기 못한단 말이야. 오를 넘어서 육 정도 보여줄 수 있어야 돼. 그 자리에서. 여자친구 바람펴요. 헤어지세요. <laughs> 헤어지세요. <laughs> 뭐 답이 있어요? 커피 엎었는데 어떡하냐고요? 주세요. <laughs> 치워요. 잠이 확 깨셨겠군요. 고백했는데 친해졌어요. 친한 친구가 되기 위해 고백하셨군요. 외로워요. 뭐 애인을 만나거나 친구를 만나보세요. 환절기마다 비염이 심해져서 하루 종일 눈물 콧물 질질 짜요. 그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. 미안하다. 똥 싸고 싶은데 어떻게 해요? 똥을 싸러 가세요. 별로인 친구가 있는데 못 쳐내겠어요. 그런 경우 많죠. 친구가 굉장히 별로인데 그 친구를 약간 좀 쳐내지 못하는 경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소심해서 그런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냥 나 같은 경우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편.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뭐냐면은 그냥 그 친구를 점점 그냥 멀리하는 거야. 뭐 연락을 점점 안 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. 내가 먼저 연락 안 하고 점점 약간 멀어지는 식으로. 정상이면 사귀고 싶어요. 자, 일단 저 같은 경우 성인이셔야 되고요. 저보다 연상이면 좋고요. 그리고 김채훈 닮으신 분 부탁드립니다. 김채훈 안 닮아도 돼요. 윈터 닮으신 분 혹은 조유리 닮으신 분, 그런 분으로.
네 주제를
여자 꼬시는 법 알려주세요. 잘생기시면 됩니다. 형, 난 어른인데 키가 백사십팔이거든. 어떻게 하면 남친 사귀냐고요? 뭐 백사십팔일 수 있지 뭐. 굽을 신어보자. <laughs> 못생겼어요? 미안. 형, 나 어제 엄마한테 야동보다 걸렸다고요? 야동보다가 걸린 경우 개인적으로 부모님 입장에서 두 가지가 있어요. 그걸 뭐라고 뉘우치는 부모님이랑 그럴 수 있다고 이해하는 어머님. 아, 세 가지가 있다. 그럴 수 있다고 대놓고 이해해주는 유형, 혹은 아니 어떻게 야동을 볼 수 있어? 너 그런 거 보면 안 돼. 나중에 키 안 커 하고 뉘우치는 형. 세 번째, 아예 못 본 척하는 유형인데 사실상 어, 야동 같은 경우에는 나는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. 아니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어 솔직히. 난 나중에 자식이 만약에 야동보다 걸렸잖아? 그럼 아예 못 본 척하거나 그럴 수 있다고 해줄 것 같아. 이 사람이라는 게 결국 욕구라는 건 있어요. 뭐 수면욕, 성욕, 뭐 식욕. 우리가 뭐 배고플 때 밥 먹고 졸리면 잠을 자는 것처럼 성욕은 해소를 하기 애매하잖아. 그러면 뭐 볼 수 있는 거지 뭐. 그래서 난 정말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요. 인간의 디엔에이는 결국 성욕을 만들 수밖에 없는 디엔에이다. 이 우리 원래 유전자적으로 성욕이 있을 수밖에 없는 유전자예요. 근데 내가 나도 개인적으로 어릴 때 그걸 보다가 이제 걸린 적이 있는데 그 씨 누나한테 걸렸었지. 컴퓨터가 누나 방밖에 없어가지고 누나 방에서 컴퓨터로 이제 약간 야한 사진 이런 거 약간 좀 보다가 누나가 방문을 따고 들어온 거야. 그걸 보고 누나가 누나 잠깐 하는데 바로 엄마한테 달려가가지고 엄마 상원이 이상한 거 봐 해가지고 이제 내가 그때 이제 엄마한테 딱 갔을 때는 엄마와 누나가 벌레를 보듯이 나를 쳐다봤었던 기억이 그때 굉장히 쪽팔렸었죠. 하지만 나는 그럴 수 있었다고 생각해. 그게 뭐 어때서? 그게 뭐 어때서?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지 뭐. 어떻게 보면은 사실 자연스러운 건데 난 그거 가지고 부모님이 뭐라고 하는 게 난 조금 더 이해가 안 돼. 그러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건데 막 그걸로 잘못된 길로만 빠지지 않았으면 좋은 거지. 그거 가지고 뭐 뭐라고 하는 거 나 오히려 이해 안 돼요. 오히려 약간 신세대적이라면은 그런 걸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넘어가 줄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신세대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게 더 나은 거지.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건데 사실. 그리고 사춘기가 되면은 궁금한 것도 많아지잖아 어떻게 보면은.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뭐 어떻게 해? 관심이 없다는데. 그러니까 본인한테 관심이 없다는 거야? 아니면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냥 여자애들한테? 여자애들 좀 관심이 없는 거지. 관심사는 사람마다 다르잖아. 내 관심사가 게임일 수도 있고 운동일 수도 있고 그림 그리는 걸 수도 있고 그 이성 친구가 될 수도 있고. 그냥 관심사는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그걸 뭐 그 사람의 관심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. 학생 때 세 살 차이 나는 연애. 학생 몇 살인데요? 열다섯에 열여덟? 어, 근데 뭐 정말 좋아하면 사귀는 건데 약간 애매한 것도 있지 않을까 분명히? 열여덟이면은 한 일 년 사귄다고 해봐. 그럼 고삼이잖아. 고삼이면은 한창 공부하기 바쁘기 때문에 연애에 신경 못 쓸 수도 있겠지. 하지만 상대방은 열여섯이잖아. 그럼 아직 고등학교도 안 갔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가 있을 거란 말이야. 그 부분에서 오는 약간 좀 서로 안 맞는 점도 있겠지. 근데 그래도 정말 좋아하면 사귈 사람은 알아서 사귀겠죠 뭐. 근데 더 애매해지는 건 뭐냐면은 그 고등학생이 성인이 됐을 때 한 명은 학생이라서 애매한 게 있어요. 왜냐면은 솔직히 성인이 학생이랑 사귀면 안 좋은 점이 성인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학생이랑 못해. 뭐 성인 때 뭐 술을 마신다던가 이런 거를 할 수 있는데 학생이랑은 못하니까.
굳이 연애가 필요한가요? 아니 뭐 연애 안 해도 되지 뭐. 연애가 필요하진 않지만, 아니지, 연애 필요하지. 한 번쯤은 해봐야지. 그래도 필요 없진 않지. 한 번쯤은 해보는 게 좋지. 그래도 여러분들 같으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특히 여자라고 하면은 한 스물일곱 살이라고 쳐봐. 근데 스물일곱 살 이성 남자애를 만났는데 그 남자가 스물일곱 살 모쏠이야. 그러면은 사귀기 꺼려져. 왜냐면은 그 미숙함이 느껴지거든. 그 남자 일진이면? 일진이면 더 병 같지. 진짜 더 병 같지. 야, 얼마나 병 같냐? 스물일곱 살에 저 일진이었어요. 얼마나 그거 같냐? 진짜 모자라 보이지. 저 일진이었어요. 모쏠이지만. 야, 얼마나 병 같냐? 누가 사귀겠냐? 그런 사람이랑. 그런 일 좋아하면 딱 그 정도까지인 거지 뭐. 여자 키 백칠십이면 부담스러워요? 백칠십이면은 <laughs> 어 약간? <laughs> 나는 별로 안 부담스럽거든? 내가 얘기하는 건 평균적인 남자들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. 나는 별로 부담스럽지 않거든? 근데 남자 평균 키가 한 백칠십삼에서 백칠십육 사이잖아. 그러면은 본인이랑 별 차이가 안 날 거란 말이야. 심지어 뭐 구까지 신는다고 하면은. 그러면은 솔직하게 어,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? 근데 나는 오히려 그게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, 백칠십이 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데. 왜? 여자 중에 백칠십 많이 없잖아. 장원영 막 이런 사람들, 백칠십 대인 사람. 난 오히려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본인 자기 자신의 자신만의 자신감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것도 자기 능력 중 하나죠, 키도. 난 개인적으로 내가 한 백칠십구 되거든요. 근데 뭐 한 십 센티미터 차이 나고 신발 신으면은 뭐 그 정도 차이 나니까 뭐 사실 나는 별로 안 부담스러워. 여자가 백육십이면 평타 아닌가? 아니 뭐 평균에 더 크고 평균에 더 낮으면 어때? 어차피 그 큰 사람과 낮은 사람 그리고 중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중간이 있는 거지. 평균이 백육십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백육십인 건 아니잖아. 시청자가 겨우 백육십이라고? 너 방송 한번 켜봐라. 야, 너 방송 켰는데 너 백육십 보잖아? 너한테 모든 거를 다 꽂아줄게. 너 한번 켜봐라. 야, 내가 가진 게 많겠니? 네가 가진 게 많겠니? 나는 부럽지가 않아. 뭐야? <laughs> 아, 망. 하하, 아씨 깜짝이야. 아, <laughs> 아, 아 깜짝이야. 씨.